자, 오늘 강의 너무 좋았죠?
네.
미네랄 라인. 자, 그럼 지금부터 제가 세 분께 퀴즈를 드리겠습니다. 저를 보세요. 저를. 오늘 새로 오신 분 손 한번 들어보세요. 새로 오신 분. 응. 대림동에 처음 오신 분. 대림동에 처음 오신 분이면 다 괜찮아요. 자, 지금 우리 이소 전사님이 맨 마지막에 닥터헬리파, 유산균, 서키파워, 이게 한마디로 뭐라 그랬죠? 정답하고 손 드세요. 정답하고. 뭐죠? 어? 자, 우리 김원미 사장님 뭐? 오, 맞았어, 맞았어. 자, 두 번째입니다. 자, 사해 미네랄에는요, 12가지 미네랄 성분이 있는데 그 중에서 200배 가장 많이 들어있는 성분이 있어요. 그 성분은 무슨 작용을 해주냐면요, 피부 재생 효과가 굉장히 뛰어나다는 거예요. 이게 뭘까요? 어렵나요?
마데카솔에 들어있는 거예요.
뭘까요?
브롬.
자, 손 들고 해주세요. 자, 네, 맞습니다. 자, 엘에스피플에서 이제 나온 지 신제품으로 출시가 된 지 아직 한 달도 안 됐습니다. 자, 우리 삼박자에 들어있는 제품이에요. 손 들고 하세요. 손 들고. 누구예요? 아, 얘기하기도 전에 막 맞춰. 제가 너무 쉽게 문제를 드렸나요? <laughs> 자, 퀴즈는 계속해서 나갈 거고요. 여기 계신 분들 다 선물 가져갈 수 있게끔 제가 준비는 마련해 놨습니다. 자, 지금부터 사장님들 음료수 드셔가면서 여기 뒤에 보시면 사해 미네랄 라인 체험할 수 있는 준비를 다 해놨습니다. 자, 지금부터 한 30분 정도 체험을 하겠습니다.